고슴도치 커플 이야기 6편 첫 번째 큰 싸움. 동거를 시작하면 언젠가는 피할 수 없는 순간이 있다. 서로의 생활 패턴, 작은 습관, 말투 어느 순간엔 그게 감정의 불꽃이 되기도 한다. 그리고 그날 고슴도치 커플에게도 마침내 첫 번째 큰 싸움이 찾아왔다. 1. 평범했던 저녁 사소한 한마디. 퇴근하고 돌아온 남자 고슴도치는 피곤함을 잔뜩 안고 있었다. 여자 고슴도치는 하루 종일 집안일을 마치고 저녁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었다. 오늘도 늦었네? 여자 고슴도치의 말투는 평소보다 조금 건조했다. 남자 고슴도치는 한숨을 내쉬었다. 나도 어쩔 수 없었어. 요즘 일이 많아서. 그러나 그 다음 말이 문제였다. 근데 집 좀 너무 지저분한 거 아니야? 그 순간 여자 고슴도치의 바늘이 부르르 떨렸다. 2. 감정이 폭발하다. 뭐라고? 나 하루 종일 집안일 했는데 지저분하다고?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니라 그냥 좀 정리가. 또 말 돌린다. 항상 이래. 평소엔 조용하고 다정했던 두 고슴도치가 서로를 향해 바늘을 세우기 시작했다. 작은 집 안에 딱딱한 감정의 소리만 울려 퍼졌다. 3. 각자의 작은 상처. 결국 남자 고슴도치는 밖으로 나갔다. 바람이 차갑게 스쳤지만 마음속이 더 차가웠다. 왜 이렇게 힘든 나를 이해해주지 못하는 거지? 한편 집에 홀로 남겨진 여자 고슴도치도 울먹이며 바닥을 바라보았다. 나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는데 뭐가 부족한 걸까? 둘은 서로에게 화가 난 게 아니라 사실은 서로에게 인정받고 싶었던 것이었다. 4. 다시 마주한다. 한참을 걷던 남자 고슴도치는 둘이 함께 자주 가던 벤치 앞에서 멈췄다. 여기서 함께 웃고 수다 떨던 날들이 떠올랐다. 잠시 후 여자 고슴도치에게서 메시지가 왔다. 우리 잠깐 얘기할 수 있을까? 둘은 천천히 집 앞에서 다시 마주했다. 감정은 아직 남아있었지만 서로의 눈빛엔 미안함이 먼저 담겨 있었다. 5. 마음을 들여다보다. 내가 너무 지쳤던 거 알아. 근데 너에게 짜증내고 싶었던 건 아니야. 남자 고슴도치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여자 고슴도치는 눈물을 닦으며 말했다. 나도 네가 힘든 거 모르지 않아. 근데 나는 너한테 칭찬받고 싶었어. 조금만이라도 수고했어라고 말해줬으면 해서. 잠시 침묵. 그리고 남자 고슴도치가 살며시 한 발 가까이 다가갔다. 미안해. 너 정말 수고 많았어. 나 너 없으면 진짜 못 버티는 거 알아? 여자 고슴도치의 눈이 다시 반짝였다. 그 말 듣고 싶었어. 둘은 조심스레 바늘을 낮추고 서로를 가볍게 안아주었다. 따끔한 바늘도 상처난 마음도 따뜻한 체온에 조금씩 녹아내렸다. 6. 그날 밤의 약속. 그날 밤 두 고슴도치는 작은 약속을 만들었다. 힘들 때는 바로 말하기. 칭찬을 아끼지 않기. 서로의 하루를 이해하려 노력하기.
그리고 마지막 하나. 싸워도 도망치지 말자. 서로에게 돌아오자. 두 고슴도치는 손바늘을 맞잡고 조용히 웃었다.